제가 이제 고등학교를 올라가는데 첫날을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이네요. 아씨, 알려드릴게요. 그래도 전문이지. 내가 또 상담 선생님 아니겠습니까? 좋습니다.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여기서 중학교 때 좀 놀았다, 싸움했다, 거수. 그리고 책가방을 맨 뒤 창가 자리에다 던져요. 던지고 앞으로 저기 내다, 내 자리 내다. 어, 꼬운 사람 있나? 불만 있는 사람 거수. 야, 이건 양아치가 아니야. 기선제압이지, 기선제압.
랩, 댄스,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.
참고 나는 바나나 단지 우유 좋아한다. 알겠나? 내 옆자리에 앉은 사람 거수. 이러면 애들이 어, 진짜 개 멋있어. 어, 진짜 완전 멋있어. 이러면서 막 네 옆에 앉는다고. 알았어, 장난하지 말고. 알겠어. 장난하지 말고 알겠어. 창가 문 열어. 책가방 메고. 얘들아! 여기서 아미손! 여기서 아미손! 아미손 들어봐! 나랑 덕질할 사람! 덕질할 사람! 아미손! 아미, 아미손!